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부터 33절 말씀까지입니다. 좀 긴데요. 그래도 찾는 척이라도 하십시오. 예. 요새는 다 보여주니까 찾는 척도 안 하네. 자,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절기를 통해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자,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부터 33절까지 교독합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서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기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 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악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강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들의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지켜야 될 목록이 굉장히 많아갖고 이게 율법 모음이라고 할 정도로 여러 군데서 다뤘던 부분들을 함께 다루는 부분들이 오늘 14절부터 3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제가 절기를 통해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했는데요. 이 절기가 결국 무엇을 주냐면 언약을 기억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절기 정신을 가지면 하나님 중심적인 정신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성령 강림절이 무슨 절기였어요? 맥추절이었죠. 맥추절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것들도 감사하고 그 주신 것 중에서 특별히 뭘 주셨어요? 그때 하나님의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성령님에 대한 것을 다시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를 잘 섬기기 위해서 이런 명절을 주셨다라고 하는 큰 틀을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명절을 주었는데 세 가지 명절을 반드시 지키라고 했죠. 여기 보니까 세 가지 명절이 뭐뭐가 있어요? 15절에 보니까 무교병의 절기. 그런데 다른 말로 뭐라 그럴까요? 이거를 유월절, 유월절 혹은 유월절 혹은 무교절이라고 부르는 절기가 붙어 있어요. 또 두 번째 절기는 뭐라고요? 맥추절. 세 번째 절기는 수장절인데 수장절을 다른 말로 초막절이라고 부르죠. 초막절. 요 세 절기가 있는데 매년 세 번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왜 이 절기를 지키라 했는지도 여기 이유를 나오고 있어요. 무교병의 절기는 왜 그랬습니까? 여기 보니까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구원의 절기예요. 구원의 절기. 이때는 어떻게 보면 농경사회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지키는 것들은 구원에 대한 종교적인 부분이 여기서는 앞에 나와요. 역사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16절에 나오는 두 절기는 뭐예요? 맥추절을 지키라 내가 수고하여 밭에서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라. 그래서 첫 열매 절기로서 맥추절을 지키는 것이고, 수장절도 보니까 내가 수고한 것들을 연말에, 그러니까 여름에 거둔 것들을 이렇게 모으는 것들이 초막절이자 수장절이 되는 거고, 겨울과 봄에는 이스라엘은 보리와 밀은 봄에만 나와요. 여름에는 비가 하나도 안 오기 때문에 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 절기는 맥추절이라고 해갖고 곡식을 거두는 절기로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죠. 그런데 이 맥추절은 우리가 원래 첫 열매가 아니죠. 잘 보면은 익은 거니까 마지막 열매가 돼요. 이스라엘에서는 이 맥추절은 마지막 열매고요. 이 첫 열매는 언제부터 시작을 해요? 이 무교병의 절기인 초실절부터 시작을 해요. 무교병의 절기였던 그 7일 동안 7일간 지키는데 이 이레라 그랬잖아요. 7일 중에서 안식 후 첫날, 그때부터 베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어떤 데는 그때는 제대로 곡식도 안 맺혀요. 그런데 고도차가 워낙 심해요. 이스라엘은 예루살렘만 해도 800고지고요. 저기 이 여리고는 마이너스 250m예요. 마이너스 250m. 그러니까 고도 차이가 1200m 나니까 위하고 아래하고는 틀려요. 우리 가끔 가다가 알프스 이렇게 사진 찍은 거 보시죠? 밑에는 막 꽃이 막 폈는데 위에는 눈이 쌓여 있는 거 보시죠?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꽃이 폈다는 것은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막 열매가 맺힌다는 거고 위에는 아직도 눈이 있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의 상황이 초실절을 지킬 때가 그런 거예요. 헐몬산은 한 거의 3000m 되니까요. 여기 3000m가 되니까 이곳에는 눈이 쌓여 있는데 밑에는 꽃이 피었고 열매를 맺고 있는 그런 절기를 맞이하는 것이 이스라엘 하나님 주신 땅의 특징이기 때문에 곡식을 저 밑에서는 먼저 거두는 거예요. 위에는 한참 뒤에 거둬요. 근데 맨 나중에 끝날 때가 맥추절이 되는 거예요. 맥추절. 어쨌든 농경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겨울 농사 감사, 그 다음에 여름 농사 감사. 그러면서 이 감사를 통해서 뭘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절기가 다 뭐하고 관련이 있다 그랬어요? 농사와 함께 종교적인, 역사적인 것과 관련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무교병의 절기는 이 첫 열매를 거두는 시기도 같이 시작을 하지만 농경적으로는, 이 종교적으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해방시킨 날이에요. 해방시킨 날, 유월절. 그럼 맥추절은 또 무슨 날이에요? 여기서는 겨울 농사를 거두는 거예요. 그렇지만 종교적으로는 뭐예요? 율법을 받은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두 돌판을 주신 날, 그리고 언약을 받은 날, 언약의 공동체가 된 날이죠. 초막절은 뭐예요? 초막절은 이 여름 농사들을 다 거두는 우리 가을 농사와 같은, 가을 추수와 같은 날인데, 이날은 종교적으로 뭐예요? 일부러 초막절이라고 한 이유는 뭡니까? 너희가 이 광야에서 초막에서 거하였음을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광야 생활을. 그래서 이렇게 이 하나님 안에서 그 삶 속에서 아무 때나 기념하는 게 아니라 추수를 거두면서 풍성하게 감사를 하는데, 이 감사하는 절기가 또 뭐하고 딱 맞아들여요? 이 종교적인 분들과 딱 맞아 들어갖고 이분들을 같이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 명절들은 이 비슷하게 가요, 사실은. 어떻게 갑니까?
추석 같은 경우는 뭐잖아요. 추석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거둔 다음에 조상들한테도 감사하는 식으로 이렇게 들리잖아요. 이런 것들은 예전에는 다 이런 신앙과 이 추수가 같이 돌아갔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통이 잘못 와서 그렇지 이분으로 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갖고 참 즐거운 절기잖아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지키라고 하느냐? 17절 어떻게 해요? 주 앞에 보일지어다. 주 여호와 앞에 보일지어다. 그러니까 즐겁고 추수를 하는 그 절기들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 먼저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드릴 때 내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드리지 말라는 것은 이게 빻은 그런 가루가 있는데 거기다가 뭐 누룩을 넣지 말라는 거예요. 누룩 넣지 말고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고 이 기름은 또 하나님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름은 뭘 의미한다 그랬죠? 힘을 의미한다 그랬죠. 피는 생명을 의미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다 태워서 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토지에 처음 거둔 열매에서 어떤 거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려라. 그래서 최고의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면서 단 염소 새끼를 그 어머니의 젖으로 삼지 말라 라고 해서 이 두 개를 같이 잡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하거나 아니면 종족을 끊어들일 것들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우리 성지순례 가신 분들 제가 알려드린 게 있는데, 이스라엘 가면 아침 식사하고 저녁 식사가 주로 먹는데 아침 호텔에서 아침 식사와 저녁 식사 때 반드시 구별하는 게 있어요. 아침에 여러분 뭐 드시고 있어요? 커피 드시고 싶죠? 근데 커피를 잘 안 줘요. 왜냐면 커피 마실 때 이스라엘은 뭘 쓰면 프림을 줍니다. 프림 대신에 우유 같은 걸 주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주로 커피는군요. 아침에 커피하고 우유를 주는데 저녁에는 커피 달라면 안 줍니다. 왜냐면 저녁에는 주로 고기를 먹어요. 고기를 먹다 보니까 소하고 우유하고 같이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와 우유를 같이 못 먹으니까 우유를 타먹는 커피를 안 주는 거예요. 라떼 먹을까 봐. 이걸 둘이 같이 못 먹게. 이런 원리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스라엘 가갖고 제가 주방을 갔는데 싱크대가 정확히 조그만 게 두 개예요. 큰 거 하나면 되는데 조그만 게 두 개야. 제가 종교인 마을에 살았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서 우유를 씻었으면 여기서는 소 기름을 못 씻어. 그 옆에 싱크대에서 씻어야 돼. 그러니까 어미를 씻는 게 있고 이 새끼를 씻는 곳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고기를 먹었으면 여기서 씻고 우유 종류를 먹었으면 여기서 씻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섞이지 못하도록 만들어내는 거예요. 또 이게 뭐 장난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수구는 똑같은데 뭘 이걸 위에 씻는 것만 틀린다고 이렇게 또 해놔요.
그래서 여기는 닭고기 먹었으면 여기서 씻어야 돼요. 계란 먹었으면 여기서 씻어야 돼요. 계란과 닭을 한꺼번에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요것 때문에 그래요. 이 새끼와 어미를 같이 잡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거 보면은 참 철저하죠. 예. 여러분, 이런 정신은 지켜야 돼요. 이게 왜 멸종동물이 생깁니까? 지금도 자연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거 더덕이다 그래갖고 더덕 다 캐지 않아요. 새끼가 있는지 보고서 캐요. 더덕이 있는 싹이 다른 데 있나? 다 캐버리면 어떻게 해요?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리고 다들 보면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뭘 가져오더라도 이 다 가져오지 않더라고요. 이 최소한의 것은 남기고서 이 가져오는 버릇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안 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연을 파괴하고 다스리지 못하는 결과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절기와 하나님의 주신 정신들을 기억하면서 이 땅을 다스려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다 올라가면은 소는 누가 지켜? 집은 누가 지키냐 말이에요. 이때는 강도들이 <laughs> 야, 이거 내 세상이다. 집 비었네. 명절 때도 뭐예요? 이거 지키는 사람 없으면 도둑이 내 집인 양 들락달락 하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다 가면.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 성경에는 너희 남자들이니까 모든 남자는 이라고 얘기를 해갖고 이게 남자들의 한정에서 얘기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요, 나중에 남자만 가나요? 예수님 때 보니까 유월절 지키려고 어떻게 했어요? 온 가족이 다 올라갔어요. 예수님도 어렸을 때 보니까. 그러면 이 마을은 누가 지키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요. 그것 때문에 20절 말씀을 준 거예요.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르게 하리라. 가는 길도 험했고요. 두고 오는 재산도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이 사자라고 얘기했는데요. 마락이라는데 이건 사자로도 번역하고요. 천사로도 번역을 해요. 둘 다로 번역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사, 심부름꾼, 하나님의 보호자 이런 사람들을 보호해서 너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래서 유월절을 거의 못 지켰어요. 평화가 완전히 정착이 되었을 때 차라리 지켰어요. 차라리 로마가 이 세계의 이 치안을 다 보호하고 있을 때 그때 차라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명절을 지키기가 쉬웠어요. 오늘 전쟁이 나거나 문제가 있고 이 사회가 조금만 어려우면 명절을 못 지켜요. 집 두고 어떻게 가요? 전쟁 나면 어떻게 돼요? 그런데 워낙 열심인 사람들은 두고 가는 거예요. 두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어떤 사람이 두고 가느냐? 가난한 사람들. 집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두고 가도 별 상관이 없었어요.
숨길 만한 뭔가 있으면 못 가죠. 그래도 다행히 로마 시대 때는 로마 군병들이 초소들을 다 있어갖고 함부로 또 치안을 못했기 때문에 로마인들이 또 지켜주는 것들도 있었어요. 또. 그러니까 이게 다 되는 것들은 아니고 다 나쁜 것들은 아니에요. 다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호함이 있어야만이 이런 부분들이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뭐 했어요? 21절에 보니까 너희는 삼가 이 사자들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이 사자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 사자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실제적으로 사자들이 나타난 적이 있죠. 이 사자를 조금 오해하기 쉬워갖고 으르렁 사자가 아닌데 자꾸만 이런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타난 일이 있잖아요. 여호수아가 맨 처음에 여리고성을 치기 전에도 어떻게 했어? 여호와의 천사장이 나타났잖아요. 그리고 천사들이 나타나갖고 직접 이야기한 적도 있어요. 발람에게도 직접 이야기를 했고 그 외에도 이 여러 뭐로서 직접 나타난 일도 있어요. 그런데 사자가 사자를 보낼 때가 있어요. 그 사람 누굴까요? 선지자들이에요. 선지자. 그래서 그런 사람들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렀죠. 엘리야라든지 엘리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사사들이 있었어요. 사사기에는. 사사들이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에요. 이게 더 발전되었고 나중에는 왕의 제도가 돼서 왕이 하나님, 다윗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 보낸 사람으로서 이제 해갖고 그들이 바른 길로 갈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에게 직접 주신 말씀. 이 다윗조차도 나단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을 다 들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자로 인정을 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허물을 용서하지 않고 내 이름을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너희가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도 사람은 사람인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눈치를 채요. 이거는 어떨 때는 내 자녀가 하나님의 사자가 될 때 있고요. 지금 이 순간은 제가 하나님의 사자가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게 필요할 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때는 뭐가 있는 내 이름이 그에게 있는 자, 그가 사자라는 거예요. 그가 천사라는 거예요. 그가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의 목소리, 오늘 말씀대로 전하는 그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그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대적에게 대적이 된다. 그럼 뭐 한다는 거예요? 여기를 잘 보니까 우리가 누구 편이 되는 거예요, 지금? 말대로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면 하나님이 또 무슨 편이 되겠다는 거예요? 내 편이 되겠다. 하나님 보고 내 편 돼주세요 라고 말하지 말고 여기 22절에 보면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편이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는 거죠.
이게 기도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내가 이룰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항상 생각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내 편이 자동적으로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23절에 보면 내 사자가 네 앞서가갖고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 이런 여러 족속들을 다 그쪽에게 들어가 그들을 끊어버리게 만들고 그들을 하나님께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더라도. 근데 24절에 보니까 주의사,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고 섬기지 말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들을 다 깨뜨리지 말고 그 주상들을 부수라. 그러면서 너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왜 그들의 신들과 왜 그들을 따르지 않는가? 뭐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께 멸하는 사람들 걸 왜 가져와요? 근데 이상하죠. 아마샤라는 왕은 에돔이라는 왕국을 갖다 쳐서 이겨놓고서 그들의 신을 가져와 갖고 섬겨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다니까요, 왕 중에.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징계하고 갔는데 거기에 뭐가 좋은 게 있어. 그럼 좋은 걸 자꾸만 가지려고 하는 버릇이 있어. 이게 뭐냐면 세상의 문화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문화를 우리로 하여금 떠나오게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우리는 세상의 문화를 또 본받으려고 해요. 그 세상의 문화에 자꾸만 젖어버리려고 해요. 이런 세상의 문화에 너는 젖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끊어버리고 그것을 부셔버리고 너희가 아예 그 부분들이 너희가 한테 오지 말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어떻게 되냐. 끊어버릴 건 끊어버리고 또 선한 것을 추구해야겠죠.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되니까. 내 하나님을 섬기라. 적극적으로 섬기라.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고 섬겨야 돼요. 여러분, 제가 좀 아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명절이 지나고 나고 뭔가 우리가 기도하고 하고 나면은요, 한 번씩 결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결단이 될 수가 있고 눈에 안 보이는 결단도 될 수 있는데, 오늘은 결단을 눈에 보이는 결단을 하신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이런 금요기도회 때 내가 열심으로 기도하겠다 해서 안 나오던 분들이 한두 분씩 나와야지 제가 좀 보람이 있는데, 원래 나오시던 분들만 좀 나와 있는 그런 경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인터넷으로라도 들으시는 분들, 우리 나올 수 있는 분들은 최대한 함께 나와서 기도하고 함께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삶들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잖아요. 그냥 똑같이 살지 말고, 세상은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데 이거 믿는 사람들은 업그레이드를 자꾸만 안 하려고 해요. 그럼 제가 핸드폰이 있어요.
이거 1년 뒤에 뭐 안식년을 제가 나갈 건데 1년 뒤에 안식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 핸드폰 쓸 수 있을까요? 거의 못 써요. 왜냐하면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다 막혀 있어요. 다 못 쓰게 돼버려요. 세상의 것들은 뭐 1년은 안 되더라도 한 3년만 안 쓰고서 핸드폰 키면은 이게 겨우 통화될까 말까, 통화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왜 세상은 계속 업그레이드 돼요. 근데 우리 삶들은 어떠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하냐고요. 그리스도인들이 계속적으로 발전하는 신앙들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업그레이드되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이 부분들을 안 가지다 보니까 이게 이 세상의 것들만 끊는다 끊어지는 게 아니라 세상에 물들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안 하려면 어떻게 돼요? 적극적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일들을 업그레이드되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양식과 이 물에 복을 내리시고 너희 중에 병을 제거하시고 뿐만 아니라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너희 날수를 다 채워갖고 장수할 곳을 주시게 할 것이고, 이 뒤에 있는 복은 그냥 당연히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 앞서 내 위엄을 내 앞에 보내어 갖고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원수들에게 내 등을 돌려 도망하게 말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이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에 갈 것이며 그 땅이 30절 보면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낼 것이다. 다 쫓아낼 것이다 하면서 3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 홍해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이 경계를, 이 동서 경계를 얘기한 거예요. 홍해에서 블레셋 바다까지 해갖고 남쪽에 있는 바다, 홍해는 저쪽 동쪽에 있는 홍해를 얘기하고요. 또 이 지중해에 있는 블레셋 바다, 또 광야 지역에 있는 데서부터 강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동서남북 하나님 다 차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는 동쪽 경계, 그리고 블레셋 바다는 서쪽 경계, 광야는 남쪽 경계, 저 강이라고는 유브라데 강을 얘기하는 거예요. 북쪽 경계, 동서남북을 모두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약속해 주십니다. 다만 요것만 합니다. 너희가 그 땅이 갑자기 정복하면 어떻게 되냐? 황폐함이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서 1년 안에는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한다. 그래서 조금씩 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성장할 때 어떻게 돼요? 아, 우리 애가 키가 왜 안 크나? 하나님 올해는 우리 애가 한 20cm는 크게 해주세요. 그럼 병납니다.
성장통 걸린다 그랬죠. 관절이 되지 않아갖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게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때마다, 명절마다, 주시는 은혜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우리 교회가 그런 면에서 건강한 교회잖아요. 갑자기 우리가 막 그냥 100명, 1000명 늘어나면은 감당을 못해요, 우리 교회도. 그런데 좀 너무, 너무 좀 뭐할 정도로 한두 명, 뭐 10명 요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어떨 땐 줄었다 열었더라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물론 줄어들지는 않으니까 참 감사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과한 것도 아니고 또 너무 못한 것도 아니다. 항상 정상적으로 발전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 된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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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하지 않고 성실하게. 그래서 이 성실함을 이기는 사람은 없어요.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보고 매일 말씀 보면은 정말 그 사람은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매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기 시작하면 자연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우리가 조금씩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통해서 날마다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신앙을 가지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의 소리를 청종하자. 나에게 보내는 사자들, 하나님 주신 말씀들, 이런 부분들을 잘 청종하면서 들으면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으며 나아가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청종하며 여호와를 섬겨나가는 거죠. 섬겨나가면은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축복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뭐 땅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아까 말했듯이 내가 하나님 편만 되면 하나님이 그 다음은 내 편이 되어 주셔갖고 모든 것들을 다 보장해 주신다라는 것을 알고, 내게 뭐를 달라고 요구하기 전에 내가 과연 하나님 편에 섰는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는가를 돌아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들로 나의 초점을 맞춰 나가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